존귀하신 하늘 부모님, 사랑하는 정진장 부모님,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오늘 당신께 사랑하시는 서부산가정교회 식구, 식구님들과 함께 하늘 부모님을, 참 부모님을 어리마다한 왕엄마를 모시고 예배 올릴 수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. 저희의 모심의 심정을 바치겠습니다. 오늘은 특히 찬양과 감사기도, 효정보고가 너무나 은혜로웠습니다. 하늘 부모님의 사랑으로 거듭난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한 가정 한 가정이 하루하루 매 순간이 거듭나고 있고 성장하고 있사오니 하늘 부모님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. 하늘 부모님 향한, 참 부모님 향한 우리의 정성과 심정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. 당신께 드리는 이 효정의 심정미사에서 오늘 아버님께서, 그림 아버님께서 저희를 찾아주셨음을 믿습니다. 아버님의 천지성화 십삼 주년을, 십삼 주년을 기념해서 오늘 예배를 드리고 이 말씀 드렸습니다. 부모님께서 사랑과 희생, 인내, 생애를 걸으셨고 참 자녀님들을 바치시고 아버님 당신의 생명까지 바치시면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. 이 순간 아버님의 목숨으로 살고 있는 우리입니다.
부모님, 부모님의 그 사랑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 정말 아름답게 멋지게 행복하게 살겠습니다.
어머니,
부모님과 함께 살겠습니다.
어머니,
하늘 부모님께서 태초에 크신 그 금을 참 부모님께서 당신의 금을 하셔서 일평단신 살아오셨습니다.
어머니,
그 삶의 열매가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님 앞에 자랑스러운 자녀가 되겠습니다. 부모님께서 마음껏 고맙다, 사랑한다, 자랑스럽다 하실 수 있는 참 자녀 되겠습니다.
어머니,
오늘 이 시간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옵나이다.
어머니.
이 모든 말씀 어린이마다 하늘 모신 축복가정 이시카 사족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. 아주.
아주.